하겠습니다. 옆에 앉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예, 어, 교회 소식 추가로 제가 한번 좀 설명을 드리고 말씀을 듣겠습니다. 피택자 교육, 노회에서 하는 교육은 끝이 났고요. 어, 이제 십삼 일, 이십 일, 이십칠 일 그렇게 이제 저하고 같이 이제 공부를 좀 하셔야 되는데, 어, 시찰회에서 이제 피택자들 교육을 좀 철저하게 해주십사 하고 이제 시찰회 때 그런 이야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월 이십팔 일 위임 임직 은퇴 감사 예배 드릴 때에 우리 성가대가 이제 서야 되는데, 임직 받는 분들이 이제 많이 빠지기 때문에 성가대원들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많은 분들이 좀 성가대 동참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물론 이제 또 노래를 잘하시면 좋겠지만 또 노래보다 더 중요한 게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꼭 좀 많이 도와주시고, 특별히 어, 베이스 파트가 한 명밖에 없다고 합니다. 임직받는 분들이 이렇게 쭉 다 빠지기 때문에 많이 여러분 꼭 도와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음, 어, 우리가 요즘 계속해서 민수기의 중요한 부분을 에, 발췌해서 민수기의 중요한 부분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민수기라는 말은 백성 민자에다가 계수할 때 그 숫자 해서 백성을 계수했다 해서 이제 민수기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민수기는 실제로 어, 광야 행군 사십 년 행군 하기 전에 이제 한번 인구 계수를 하고, 그 다음에 사십 년 광야 생활이 끝나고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에 한번 인구를 계수하고, 그래서 이제 이 민수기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만 설명하면 민수기의 뜻이 정확하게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민수기는 그냥 백성들의 숫자를 계산했다 이런 뜻보다는 어, 시내산에서 맺은 그 언약을 하나님의 백성답게 잘 살 수 있도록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훈련한 광야 훈련학교다 이렇게 말하면 민수기의 뜻이 정확하게 전달이 됩니다. 민수기를 보면 예, 훈련을 받으면서 한 열 번 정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혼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한 열 번 정도 하나님 앞에 혼나는데요. 그런데 혼나는 이유가 대부분이 백성들에게 원인을 제공한 겁니다. 마실 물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전에 화내고 짜증내고 원망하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혼나고, 또 이제 고기 먹고 싶다고 하나님 고기 주세요 그렇게 하지 않고 또 원망하고 짜증내다가 또 혼나고, 이제 열 번 정도 훈련을 받았는데 대부분이 이제 백성들이 원인을 제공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처럼 백성들이 원인을 제공한 것이 아니고 지도자 모세가 원인을 제공한 경우가 종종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서 구스 여인을 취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구스 여인은 이디오피아를 말하죠. 흑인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것 때문에 이제 또 공동체 어려움을 한번 주게 되고, 또 이제 어, 르비딤에서 하나님께서 음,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 그렇게 말했는데 반석을 명하여서 물을 낸 것이 아니고 화가 나서 반석을 친 것 때문에 또 하나님 앞에 혼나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 원인 제공을 백성들이 하지만, 그러나 모세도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원인 제공을 하고 실수하고 죄를 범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백성들의 실수에 대해서는 우리가 설교를 많이 들었으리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지도자 모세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을 때에, 지도자 모세가 하나님 앞에 실수했을 때에 그러면 백성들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 또 교회에서 리더가, 지도자가 실수했을 때에 성도님들은 어떻게 믿음으로 반응해야 하는가? 거기에 대해서 오늘 구스 여인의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교훈은 모세도 실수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아멘. 모세가 구스 여인을 취했을 때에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어, 왜 비방했는지 그 원인이 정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측하기로는 모세의 본처 십보라가 살아있는데, 본처가 살아있는데 이제 새로운 아내를 맞이했기 때문에 비방을 받았는지, 아니면 이제 십보라가 죽은 후에 아내를 맞이했는데 하필이면 그것이 이방인이어서 이방인이기 때문에 비방을 받았는지, 아니면 이 여인이 이제 미리암 그 구스 여인이 모세 아내가 되었는데 모세 본처인 십보라와 알력이 있었다든지, 아니면 시누이인 미리암과 알력이 있었기 때문에 비방을 받았는지 원인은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황을 통해서 한 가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모세가 죄를 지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옴짝달싹 못할 명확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제 아론과 미리암이 그것을 이제 정확하게 포착하고 이제 모세를 비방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세가 실수하자 말자 미리암과 아론이 기다렸다는 듯이 모세를 막 책망하고 비난하고 힐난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쭉 읽어본 결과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께서 범죄한 모세를 책망하는 것이 아니고 아론과 미리암을 책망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시는 겁니까? 왜 그렇게 하시는가 하면 모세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의 연약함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모세를 책망하지 않고 넘어갑니다. 이후에 본문을 계속 읽어보아도 이 사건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책망했다 하는 말씀이 한 곳도 안 나옵니다. 그냥 하나님이 모세를 뭐라 하지 않고 그냥 이제 쭉 그냥 넘어가 버린 겁니다. 잘못했으면 뭐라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왜 모세를 뭐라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갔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뭐라 하고 징계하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회개하고 반성하고 돌이켜서 바른 길로 가라고 뭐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이 뭐라 하지 않아도 본인이 아는 겁니다. 본인이, 아, 내가 이게 하나님 앞에 이래서는 안 되는데, 하나님 앞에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아는 겁니다. 아니까 하나님이 그냥 말 안 해도 아는데 굳이 내가 더 말할 필요 없다 하고 하나님 그냥 이렇게 넘어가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미리암과 아론을 이제 오히려 막 책망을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세를 책망하지 않는 것은 모세가 사람이기 때문에, 모세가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냥 연약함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냥 넘어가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걸 우리가 해석하면서 모세가 죄를 안 지었다, 저건 죄가 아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모세가 지은 것은 분명히 죄입니다. 죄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연약하기 때문에 이게 뭐 우상 숭배하는 큰 죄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만하면 됐다 하고 넘어가 주시는 겁니다. 죄임에도 불구하고. 그 비슷한 내용이 느헤미야서에도 나옵니다. 느헤미야서 본문을 보면 이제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혼자 살다가 너무 적적하게 살다가 그냥 또 이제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고 맙니다. 근데 이제 그 죄를 지었는데 백성들이 또 이제 그 제사장을 공격하죠. 근데 하나님께서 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그냥 하나님이 이만하면 됐다. 지도 얼마나 외로웠겠느냐.
그 지금 안 뭐라 해도 안다 하고 이제 하나님이 그 문제를 용서해주고 또 넘어가 주십니다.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그 죄가 아니기 때문이 아니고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에서 정말 존경받는 목사님 가운데 한 분이 한경직 목사님이십니다. 한경직 목사님이 템플턴 상을 수상하셨죠. 그 템플턴 상은 종교계의 노벨상이라 할 정도로 굉장히 권위 있는 상입니다. 그 한경직 목사님께서 템플턴 상을 수상하시고 수상 그 만찬회에서, 수상 피로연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신사참배를 했던 죄인입니다. 그렇게 폭탄 선언을 해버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믿음의 선각자라면, 우리가 아는 믿음의 의인이라면 신사참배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신사참배에 위협이 들어오면 주기철 목사님처럼 장렬하게 순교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아는 훌륭한 목사님의 표상입니다. 그런데 우리 이 한경직 목사님은 그렇게 하지 않고 저는 신사참배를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폭탄 선언을 한 겁니다. 여러분, 그 목사님의 그 연약함 때문에, 연약하니까 하나님 더 의지하고, 연약하니까 주님 더 붙들고 의지해서 마침내 사역을 잘 마치고 모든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한 몸에 받는 훌륭한 목사님이 되셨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도 실수할 수 있다가 아니고 모세는 반드시 실수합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합니다. 실수 안 하면 사람이 아니죠. 여러분, 지도자가 실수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지도자가 실수했을 때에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어야 합니까? 우리는 넓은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사람이니까 실수할 수 있다 하고 너그러운 마음을 품으면 비방이나 공격 대신에 기도가 나갑니다. 여러분, 기도. 여러분, 사단이 교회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세워지고 성도들이 믿음 가운데 세워지는 것, 사단이 너무너무 싫어하죠. 사단은 교회를 무너뜨리고 교회의 은혜를 제하고 성도들이 말씀 가운데 살아가지 못하도록 하는 걸 본인의 사명으로 생각하고 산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 교회가, 사단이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워져 가는 것 너무너무 싫어하죠. 그럼 이제 사단이 교회 가운데 사람을 공격한다면 누구를 공격하겠습니까? 우리 주일학교 영유치부 학생을 공격하겠습니까? 유초등부 학생을 공격하겠습니까? 여러분, 유치부 학생을 공격한다고 교회가 흔들립니까? 안 흔들립니다, 여러분.
어, 지지난 금요 기도회 때 우리 자녀들 새 학기를 시작하기 전에 믿음으로 출발하자 하는 의미에서 자녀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 제목 한 가지씩 적어 오라 그렇게 했습니다. 제가 축복 기도해 준다고. 그런데 그 기도 가운데 참 기특한 기도 제목이 있었어요. 하나님, 어, 새 학기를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죄를 짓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런 기특한 기도 제목을 적은 학생이 있었어요. 제가 너무 기특해서 기도를 해줬는데 저에게서 이런 기도가 나갔어요. 하나님, 이 학생이 죄를 지으면 얼마나 지었겠습니까? 아직 애인데 죄를 지었으면 얼마나 지었겠습니까? 그런데 죄에 대해서 이렇게 민감하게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 것 주님 기쁘게 받아주십시오. 그 축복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사단이 교회를 흔든다 하면 주일학교 학생을 시험하는 거 아닙니다. 교회 리더를 흔드는 거죠. 여러분, 사단이 우리 교회를 흔든다 하면 저를 시험하겠죠. 우리 장로님들 시험하겠죠. 여러분, 사람은 누구든지 실수합니다. 사람은 실수하니까 사람이죠. 그럴 때에 막 공격하고 비방하고 그게 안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사람이니까 연약해서 그렇게 했구나 하고 공격이나 비방이 아니라 기도해야 됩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장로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우리 교회가 더 든든하게 세워져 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리더들이 실수할 때에 넓은 마음으로 관용하시고 품어주시고 어, 간절히 기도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영적인 교만을 우리가 굉장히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공식적으로 리더로 세운 사람은 모세입니다. 그런데 어, 모세 누나가 미리암이고 모세 형이 아론입니다. 아론은 대제사장이고 미리암은 최초의 여선지자입니다. 이제 어, 모세 편에 볼 때 이 두 사람은 굉장히 큰 은인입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태어난 지 이제 백 일 동안 길리워지다가 이제 도저히 어쩔 수 없어서 이제 나일 강가에 버려지게 되는데, 이제 모세가 나일 강가에 버려졌을 때에 애굽 공주의 양자가 되게 하고 그로 하여금 이제 어머니 밑에서 양육받을 수 있도록 그 순식간에 머리를 잘 써서 모세의 삶을 인도해 준 사람이 바로 미리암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모세를 기적적으로 살려서 공주의 아들이 되게 한 것이 모세의 누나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애굽으로 가서 내 백성을 탈출시켜라 할 때에 모세의 제일 큰 고민이 말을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을 못해요. 모세가 학문에 능한 사람이지만 말을 못합니다. 전 말 못합니다. 말이 떠듬떠듬 거리는데 이제 백성들 앞에 가서 떠듬떠듬 거리면서 하면 누가 저의 말을 믿어주겠습니까? 저는 말을 못해서 못 갑니다. 그렇게 말할 때 하나님이 말 잘하는 너의 형 아론을 너에게 보내주겠다. 아론이 너를 맞이할 때 기쁨이 충만하겠고 네가 이제 아론에게 말하면 아론이 모든 백성과 또 바로에게 대언할 테다. 그러니까 너의 비서로 아론을 데려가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여러분, 아론이 그냥 다 한 겁니다. 모세는 아론에게 말만 하고 실제로 앞에서 일하고 사역하고 그렇게 한 거는 아론이 다 한 겁니다. 아론의 굉장한 도움을 받았죠. 그런데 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에 대한 불만이 많이 있었어요. 우리 동생인데, 콜리던 우리 동생인데 동생의 리더가 된 것에 대해서 불만이 많이 있었는데 모세가 죄를 짓자 말자 기다렸다는 듯이 바로 비방이 나가는 거죠. 이 기다렸다는 듯이 비방이 나가는 것은 평소에 불만이 있었다는 겁니다. 불만이 있었는데 이제 딱 어떤 기회가 되니까 그게 빵 하고 터지게 된 것이죠. 근데 여러분, 모세와 아론이, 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공격하는 그 근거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근거 없이 비방하는 것이 아니고 근거를 가지고 비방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너하고만 말씀하셨느냐? 우리하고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어째 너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처럼 그렇게 하느냐? 우리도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도 들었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합니다. 실제로 아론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대제사장이기 때문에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백성들에게 전하는 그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미리암도 이스라엘 최초의 여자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그 선지자 역할을 했습니다. 이제 본인들의 그 영적인 체험 그리고 또 본인들의 그 신령함을 근거로 우리도 충분히 영적이고 우리도 충분히 신령하다. 너만 영적인 것이 아니라 나도 영적이고 나도 신령하다 하면서 이제 모세를 비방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 신앙생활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게 어려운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더 많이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더 신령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더 봉사하고 충성하고 하나님 앞에 영적인 많은 은사를 받게 되면 그만큼 영적으로 교만한 수치가 계속 높아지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바쳤다 하면, 내 눈물을 쏟고 내 피를 쏟고 내가 무릎으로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다 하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다 상급으로 쌓여 있습니다. 그걸 믿고 그것이 우리의 교만의 근거가 되면 안 된단 말이죠. 그리고 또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만 가지 은사를 받았습니다. 방언의 은사를 받고 신유의 은사를 받고 방언을 통역하고 오만 가지 은사를 받았는데 그게 어쨌다는 겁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사가 그게 우리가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를 우월하게 여길 수 있는 근거가 됩니까, 여러분? 안 됩니다. 여러분, 더 많은 은사를 받을수록 더 조심해야 됩니다. 더 많이 하나님으로부터 헌신할수록 더 조심해야 됩니다. 이 아론과 미리암이 우리도 하나님 음성 들었다, 우리도 신령한 사람이다 하면서 이제 교만해서 모세를 공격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신앙생활 잘하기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세워져 가려 하면 사단이 우리를 가만히 안 놔둡니다. 저와 여러분이 나와서 기도하고 말씀 연구하고 거룩하게 살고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우리 믿음이 이제 반듯하게 이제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세워져 가려 하면 사단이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시험합니다. 그냥 헌신 안 하고 기도 안 하고 봉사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은 시험 자체를 안 합니다. 사단이 이렇게 말해요. 그 사람을 향해서 한번 따라서 하시기 바랍니다. 저 사람은 내 편이다. 저 사람은 내 편이다. 저와 여러분은 누구 편입니까? 하나님 편입니까? 사단도 그렇게 여러분을 향해서 그렇게 말해 줄까요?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기도하려고 몸부림치고 헌신하려고 몸부림치고 거룩하게 살려고 몸부림치면 하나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잘한다 하고 이제 하나님이 우리 등 뒤에서 밀어주십니다. 그런데 사단은 그게 너무 싫어서 막 우리를 뒤에서 땡기고 막 어떻게든 시험하려 하고 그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는데 사용하는 제일 큰 무기가 교만입니다. 봐라 봐라, 니 매일 나와서 이렇게 기도 열심히 하는데 교회에 니만큼 기도 열심히 하는 사람 있나? 그죠? 기도 안 하잖아, 저. 중직자들도 기도 안 하네. 그 우스운 사람 이렇게 하면서 이제 우리 마음에 자꾸 교만을 부채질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 사단이요, 저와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는 거 너무너무 싫어합니다. 여러분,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는데 제일 강력한 무기가 바로 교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에, 기도하고 헌신한 것은 다 잊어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헌신한 것은 기억이 하나도 안 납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헌신한 건 기억이 안 나고, 자녀가 부모를 위해서 헌신한 건 다 기억합니다. 성숙하면 부모님을 위해서 섬긴 게 하나도 기억이 안 납니다. 여러분, 자녀들은 대부분의 경우 부모님을 섬긴 거 다 기억합니다. 몇 년도에 몇 월 달에 내가 우리 어머니 아버지 제주도 여행 보내드렸는데 그때 얼마 들었는데 하고 다 적어 놓습니다. 그 기록해 놓은 어디에 기도, 기록해 놔요? 마음판에, 자기 마음판에 지워지지 않는 금강석 끝철필로 새겨놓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그때 그 우리 부모님 보내줬는데 하고 막. 여러분, 부모님은 그런 거 기억 안 나요. 우리 자녀들 대학 보낼 때에 등록금 나올 때 막 사백만 원씩 폭탄같이 나오는데 그거 학기마다 다 맞춰주세요. 그리고도 몇 년도 몇 월 달에 이놈아 내인데 네가 등록금 얼마 줬는데 기성회비 얼마 줬는데, 부모님은 그런 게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여러분, 저도 사역하면서 많지는 않지만 사례비를 받아서 생각해보면 제가 쓴 거 별로 없어요. 그냥 이제 자녀들에게 다 그냥 다 썼죠. 뭐 공부시킨다고 쓰고 또 이렇게 기죽지 말라고 용돈 주고 뒷바라지 한다고 자녀들에게 다 썼어요. 자녀들에게. 그런데 자녀들이 한 번씩 그런 이야기해요. 아빠는 뭐 우리한테 해준 게 뭐 있는데? 이런 말은 참 나쁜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야, 내가 왜 해준 게 없어 하고 딱 생각하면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생각이. 밥 먹여준 거밖에 생각이 안 나요. 언제 너 뭐 선교 나간다고 선교 단기 선교 나간다고 보내준 거 뭐 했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속에는 울컥해요. 뭐 내가 다 해줬는데 기억이 안 나. 뭐 울컥해가지고 어, 울컥하면은 이제 사람이 논리적이 되지 않고 감정적이 되기 때문에 꿀밤 나갑니다. 바로 이리 와! 빡! 그래서 이제 가끔씩 그런 생각합니다. 이거 적어놔야겠다. 그래가지고 뭐 아빠 뭐 해줬는데 이렇게 할 때 야 이놈아 이렇게 하고 쫙 쫙 이제 한번 읊어줄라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섬긴 거요. 성숙한 자녀는 기억이 하나도 안 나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언제 뭐 했고, 하나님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뭘 했고, 이런 것들 기억나면 안 돼요. 기억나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을 정말 내 목숨보다 안 사랑하는 겁니다. 내 목숨보다 하나님 더 사랑하면 그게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하나님이 야, 니 내 위해서 뭐 했는데? 이렇게 말할 때에 뭔가 많이 한 것 같기는 한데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하나님 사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잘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왜 그런가 하면은 사단이 그걸 가만 안 놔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나는 시험 당하기 싫다. 그래가지고 나는 뭐 믿음 높아지는 것도 싫고 그냥 현 상태로 그대로 있겠다. 그, 그러면 누가 좋아해요? 사단이 좋아합니다. 사단이. 역시 우리 편이다. 역시 우리 편이다. 장하다. 그렇게 말하죠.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자라가기를 원하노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 잘 하시되 특별히 우리가 영적인 교만을 물리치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잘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